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4월 24일 또 수요일 2차로 이렇게 오늘 11품종 준비했고요. 또 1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삼홍입니다. 굉장히 무늬가 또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멋진 그런 삼홍이고요. 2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종자목이고요. 신화도 한쪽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입니다. 작은 아주 작지만 복륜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습니다. 참고하시고요. 4번은 유달산입니다. 아주 서반 단엽으로서는 상당히 멋진 신화가 아주 서반으로 맑게 올라오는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유달산이고요. 그리고 5번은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이 개체는 또 세력을 받으면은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금계열로서 가는 아주 멋진 그런 금계산반 녹호이고요. 그리고 6번은 환엽중투입니다. 변이 환엽변의 중투 무늬가 아주 예쁘게 또 들어있는 엽이 상당히 후육입니다. 변이 넓으면서도. 그리고 7번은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는 엽성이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배골도 깊고요. 그리고 8번은 단엽성의 입변복륜입니다. 굉장히 단엽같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또 출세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고요. 9번은 환엽 산반중투입니다. 굉장히 변이 환엽변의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지요. 굉장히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신화도 아주 굵게 지금 두 촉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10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가 아주 이렇게 기부에서부터 화려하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굉장히 후육에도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11번은 원명입니다. 요즘 원판 항아로서는 최고로 또 아주 멋진 그런 꽃을 피우는 원명까지 해서 11품종 2차로 준비했습니다. 또 뿌리 벌브 건강한지 또 가격과 속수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삼홍입니다. 또 굉장히 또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홍화로서는 아주 또 멋진 그런 개체지요. 꽃도 화형이 상당히 예쁘고 전시회에서 또 상도 많이 받는 그런 개체입니다.
무늬 자체가 화려하게 또 예쁘게 발현되어 있어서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삼홍이고요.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하고 건강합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는 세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21cm에 폭은 0.8입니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번은 삼홍입니다. 뿌리고요. 삼홍 뿌리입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리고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고 또 새뿌리도 이렇게 예쁘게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벌브가 튼실해서 또 멋지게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그리고 무늬가 상당히 화려하게 멋지게 발전되어 있습니다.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삼홍이고요. 촉수 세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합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진 홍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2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종자목이고요. 이 개체는 온누리를 아주 많이 배양하시는 분한테서 데려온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가 상당히 6촉이가 많은 촉에서 지금 전진촉 한쪽을 분양해 주신 거고요. 신화 한쪽도 이렇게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리고 또 온누리 특유의 짝변에 아주 제대로 또 배양을 하시면은 굉장히 또 예쁘게 발전하는 그런 온누리입니다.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은 0.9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건강한 개체입니다.
네, 2번은
온누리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보시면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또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은 0.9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상당히 또 멋진 개체니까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작은 아주 작습니다. 사이즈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확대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신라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아주 예쁜 앙증맞은 그런 개체고요. 촉수 세 촉의 길이는 4.5cm, 폭은 0.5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작이 아주 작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한번 늘려보십시오. 복륜 무늬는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3번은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생명점도 살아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복륜 무늬가 또 화려합니다. 근데 작은 아주 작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늘려보십시오. 상당히 아주 이쁜 그런 신라이고요. 촉수는 세 촉에 또 길이는 4.5cm에 폭은 0.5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작은 아주 작습니다.
네, 4번은 유달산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또 서반이 상당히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서반 무늬를 띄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굉장히 맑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두 촉에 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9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또 상당히 아주 유달산은 신화가 상당히 아주 서반 무늬를 화려하게 또 발현시키면서 올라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상당히 예쁘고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유달산입니다.
네, 4번 유달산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도 이렇게 내리고 있고 신화 한쪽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아주 서반으로 신화가 상당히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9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금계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변도 상당히 예쁘고요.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계열로 이렇게 산반녹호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금계산반녹호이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 올라오고 있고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길이는 11cm에 폭은 0.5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마 세력을 받으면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5번은 금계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새 뿌리도 예쁘게 내리고 있고요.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죠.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또 힘도 실어줍니다. 종자목으로 작은 조금 자그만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아주 변이 금계열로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예쁘지요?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1cm에 폭은 0.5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건기열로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네, 6번은 환엽중투입니다. 굉장히 아주 강엽에 또 이렇게 녹갓을 잘 쓰고 있는 예쁜 또 그런 환엽중투고요. 종자목입니다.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전 입장에 이렇게 아주 강엽으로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힘이 있는 그런 개체고요. 촉수 두 촉에 또 신화가 두 촉 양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네, 6번은 환엽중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또 뿌리는 건강한데 조금 까맣습니다. 이 지수지 비료를 많이 주셔가지고 근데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신화 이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두 촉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죠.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변이 아주 멋진 그런 강엽의 한엽변을 가지고 있는 예쁜 환엽중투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은
단엽입니다. 굉장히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사지가 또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엽성이 상당히 대단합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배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 한번 늘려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후육에 아주 멋진 그런 단엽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12cm에 폭은 1.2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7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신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신화 한쪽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또 촉수 늘려서 예쁘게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초세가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단엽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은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은
단엽성의 입변복륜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추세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복륜 무늬도 아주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후육에 배골도 상당히 깊고요. 힘이 있습니다. 촉수는 두 촉에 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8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 같은 그런 입변 복륜입니다. 네, 8번은 단엽성의 입변 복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새 뿌리도 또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자마 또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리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단엽 같은 그런 입변 복륜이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길이는 8cm에 폭은 0.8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9번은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굉장히 변이 한엽변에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변 넓이도 굉장히 강엽이고요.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또 발현되어 있는 한엽의 그런 산반중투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가 아주 굵게 또 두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은 1.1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상당히 아주 예쁜 그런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네, 9번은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상당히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신화가 아주 굵게 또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전체적으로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한엽 산반중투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두 촉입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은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촉수 멋지게 늘려보십시오.
네.
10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보시면은 기부에서부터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지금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죠. 굉장히 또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힘이 있는 후육의 개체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은 0.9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촉수도 늘려서 아주 화려하게 예쁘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네, 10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입변 서반이고요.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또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신화 한쪽 이렇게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굉장히 후육에 아주 서반 무늬가 화려한 그런 입변서반이고요. 길이는 20cm에 폭은 0.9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1번은 원명입니다.
보시면은 아주 원판 항아로서는 최고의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는 원명이지요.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고 또 올해 전시회에서 상당히 꽃이 아주 예쁘게 또 펴서 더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 또 중간에 신화 한 촉 있습니다. 세 촉으로 쳐도 됩니다. 신화가 거의 다 자라기 때문에 세 촉으로 보셔도 되고요. 신화 중간 촉에 또 한 촉하고 앞에 전진촉에 또 신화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13.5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또 원판 항아도 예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원명입니다.
네, 11번은 원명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배양된 개체고요. 또 촉수는 세 촉에 신화 이렇게 중간에 여기에 한 촉 올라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 전진촉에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도 멋지게 또 늘려서 원판 항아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상당히 핫한 그런 명명품 원명입니다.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13.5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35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11품종 2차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오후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또 아침에 일찍 7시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